너무 오랜만에 보는데. 렉 풀기, 아, 잠깐만.
나도 같이 하자. 뭐 하는데 다들?
렉풀. 나 잼못타.
응, 난 그냥 다른 팀이야. 난 저게 더 맞춰. 응, 나 뭐 하나.
예, 그럼 니가 주소 거품관란이나 하자.
잼못타, 난.
거품 관람.
응.
재미없을 것 같아. 아, 일단 나 팀 좀 정하자. 아, 당신 팀 정했는데 나는 어떻게 팀 못 정? 어?
아, 좀.
여기 어딘지 아는 사람.
그냥 왼쪽으로 쭉.
죠? 응, 라이벌하는 사람 손. 없네.
나 라이벌은 아니고.
응.
비슷한 건 하지.
오빠 뭐해? 응? 오빠 뭐 하세요? 오빠?
예.
뭐 하세요? <laughs> 제 머리 핑 끼고?
했던 거 아니야. 고개 들고 다시 했어.
에스파요?
이거 아니야.
에스파 못생겼는데. 윈터가 못생겼어. 근데 솔직히 카리나가 좀 예쁘긴 해. 윈터보다. 난 카리나 좋아.
진짜 큰일 난다 그러다.
난 카리나가 좀 좋긴 해.
너 그러다 큰일 났습니다.
오빠 우리 이거 제발 비밀로 하자. 응.
응, 알았어.
내가 오빠들 사랑하니까.
알겠다, 수민아.
수민이 오빠한테 와봐.
응.
네가 싫어하는 게임이긴 한데.
이게 뭔데?
총 게임.
응, 안 해. 아, 나 그래도 제일 못하는 거. 됐다. 내가 오늘 이거 깰 수 있다, 손. 나요라고 말해도 돼.
나요.
와, 짠 오빠 안 말하네.
내 양심이 있지.
내가 깨면은 어떡해? 내가 지금 렉이 좀 많이 걸리지만 그래도 깰 거야.
겁나 비싸네.
나 진짜 뭔가 떨려.
여기 많이 아파요. 피 채우고 가야지.
넌 이걸로 살았다.
아, 여기에서 사연을 하고 싶다. 근데 안 돼, 깨야 돼.
준영아, 사요나라 타고 갈래?
아니. 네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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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오, 죽을 뻔. 피 많이 채우고 가야겠다. 아, 안 돼. 여기 너무 아픈데. 피 다 채워졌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어, 너 피 한 대도 안 맞고 왔어.
사랑한다 사랑해.
검은색.
진짜 준영이 형, 왜 그렇게 감성적이야?
아, 여기 8칸.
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자꾸
수 없나 봐. 자꾸 생각나.
어? 안 돼.
생각나.
외출이야.
아.
안 돼.
안 돼, 뚜민이 안 돼.
다음에 또 도전한다.